오늘은 총키우기 다시 돌아왔습니다. 제가 아주 많이 키워왔어요. 뭐 레벨은 2레벨 올렸지만 일단 이렇게 돈도 많아졌고 다이아도 꽤 많죠. 그나마 MR 다이아. 하여튼 일단 키워보도록 하죠. 돈은 2배로 해놨어요 지금. 여러분께 오늘은 한번 레벨업을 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한 돈은 200만원 넘게, 한 1000만원은 모아야 될 것 같거든요. 근데 오늘은 이게 어떤 게 있는지 여러분께 설명을 해드리는 모바일 총키우기 2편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 2편을 해드리도록 하죠. 200 업그레이드. 자, 뭐야? 어? 야, 47 되니까 좀, 아니 뭔데 이거? 오, 카구팔이 나오나 이제? 뭐야 이거? 좀 멋진데요? 네, 업그레이드 맞죠? 일단 여러분께 보여드릴 게 있는데, 업적에 보시면 제가 많이 달성한 걸 볼 수 있는데, 업적을 달성하고 총레벨 47레벨이죠. 1렙부터 올린 거고요. 네, 일단 이렇게 많은 걸 할 수 있습니다. 아이템은 이제 또 이렇게 치명타 확률을 높일 수 있는데 저는 하나밖에 안 높였고요. 그냥 저는 총강화, 표적 강화 안 하는 게 좋아요. 약한 표적을 해서 더 많은 돈을 버는 게 낫고, 총을 좀 강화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돈을 100만원까지 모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탐사, 이제 이걸 하려면 CK 박스를 열어서 설정에서 효과음 이런 걸 하는데 전 효과음 안 끄고 하도록 하죠. 자, 그럼 시작! 본격적이게.
총이 레벨이 이게 번갈아 가니까 저 총 한 번도 AFG 연사 좋은 총 한 번도 안 썼지만 그리고 바로 업그레이드 하니까 좀 그렇네요. 근데 50분 바뀌는 거 보니까 이게 좀 좋아졌다는 걸 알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총소리가 딱딱딱딱딱 좋네요, 되게. 코인 두 배가 나을 것 같긴 한데요. 코인 두 배를 해가지고 좋을 것 같아요. 코인 두 배. 네. 뭐가 최근 핫하다는 건지 이해를 못하겠지만 일단 곱하기 두 배 하려면 200은 평타 때려야 되니까. 권총에서 업그레이드 시켜야 될 것 같은데. 근데 권총이 뭐가 마음에 안 들어요.
3분 동안 빨리 올리는 게 좋고요, 여러분. 이걸 하면은 그동안 다이아는 그냥 아낌없이 쓰는 게 나아요. 아껴봤자 이게 소용이 없기 때문에 빨리빨리 써서 이게 올리는 게 나아요. 제 생각에. 오, 진짜. 그리고 밑에 배달의 민족은 무시하셔도 됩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지금 광고가 뜨는 거라서. 제가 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닌데 광고가 떠요, 저기 계속. 네, 나 이거 돈 많이 얻을 수 있을까? 근데 장전은 빨리 되는데 이게 너무 총알이 적어가지고 거의 다 끝났죠? 두 배 끝나겠는데요? 두 배 끝날 수도? 끝났네. 아이템 이제 총 강화. 또 강화. 있어요? 아니, 얘가 더 약하잖아.
야, 솔직히 50렙은 찍어야 될 것 같긴 한데 50렙이 권총이었을 줄이야? 50렙이 권총이었으면 찍진 않았어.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